이미지 원본 보기, 엑스포츠뉴스 유은영 기자, 안무가 배윤정이 프로듀스 백일 출신 청하, 전 소미와 함께한 사진을 공개했다. 배윤정은 지난 팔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요런 사진 있었네. 진짜 반가웠단다. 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 배윤정은 안무가 메이제이리, 최영준은 물론 가수 청하, 전소미와 함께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다. 또 이들 뒤에는 미 프로듀스 사십팔에 출연 중인 연습생들도 자리하고 있어 눈길을 끈다. 배윤정과 청하, 전소미는 미 프로듀스 백일에서 인연을 맺었다. 이엔티이알 골뱅이 엑스피오알티에스엔이더블유에스 닷컴 사진은 배윤정 에스엔에스 재생 버튼. 엑스포츠뉴스 공식 네이버 티비, 페이스북, 트위터, 이슈퀸, 재생 버튼 엑스포츠뉴스, 인턴 기자 채용 공고, copyright 엑스포츠뉴스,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엑스포츠네우스 닷컴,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